안녕하십니까, 송강입니다. 네, 오늘은 그 조사님들에 대한 그 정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조사라 그러면은 예전에 그 법맥을 이은 큰 스님들 이런 그 상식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분들이 모시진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이제 그것도 맞는데 일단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이 있다는 것을 이제 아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두륜산 대둔사 조사전일 것 같네요. 가까이서 지금 편하게 안 보입니다만은, 이 조사라고 할 때 이제 보통 우리가 그 가르침의 계통을 지난 열조의 뜻이 있는가 하면은 또 일종일파를 개설한 개조, 또 파가 갈라질 때 그 파조, 계승했던 계승조, 또 큰 사찰을 그 열었던 계산조, 뭐 이런 여러분들이 다 조사님들로 보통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모셔져 있는 곳이 조사전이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법맥을 이은 그 대표적인 그런 분들을 조사전이라 할 때는 흔히 이제 삽삼조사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삽이라고 하는 것은 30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33조사 이런 말입니다. 한자로 그 삽삼조사 이렇게 이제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 이걸 삽이라고 읽고 30이란 뜻입니다. 이렇게 삽삼조사 이런데, 인도에서 28, 그렇죠. 인도에서 28이 되고, 중국으로 건너와서 2조에서부터 6조까지니까는 5분. 이래서 도합 이 33분이 되는 것을 소위 삽삼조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것은 이제 주로 선맥을 이어온 경우를 이야기합니다만은, 우리나라 조계종 같은 경우는 바로 저맥을 따라서 법맥 계보가 쭉 내려갑니다. 그 모든 그 문중마다 바로 저기까지는 변함없이 내려오다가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이게 또 파가 갈리고 갈리고 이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법통을 쭉 따질 때 그렇게 이제 뭐 내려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경허 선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저 맥으로 쭉쭉 내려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33분 그 조사 계보가 이제 마하가섭이 초조가 됩니다. 부처님이 초조가 아니에요. 부처님은 그 후에 이제 우리 종조가 되시고, 불교로 보면은 교조, 종조 이렇게 되지. 교조가 되시고, 이제 초조가 마하가섭, 2조가 아난, 3조 상나와수, 4조 우바국다 존자, 그 다음 제다가 미차가 바수밀, 불탄한제, 복타밀다, 협존자, 11번째가 분하야사, 12번째 마명존자, 13번째 가비마라, 14번째 용수보살. 많이 듣던 이름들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15번째 가나제바, 16번째 라우라다, 17번째가 승가난제존자, 그 다음에 가야사다, 구마라다, 사야다, 바수반두 존자 같은 경우도 잘 알려져 있죠. 그 다음에 마나라 존자, 학능나 존자, 사자 존자, 바사사다 존자, 불여밀다 존자, 반야다라 존자. 그 다음이 보리달마 존자가 이제 28번째로 중국으로 건너오셔서 중국에서는 초조가 되시죠. 그래서 초조 보리달마, 2조 혜가, 3조 성찬, 4조 도신, 5조 홍인, 6조 혜능 이렇게 해서 33분이 됩니다. 그 천은사 극락보전에 가보면 천정 아래 이렇게 쭉 벽을 돌아가면서 이 분들에 대해서 쭉 그려져 있어요. 지금 보시는 부분, 천정 바로 밑에 지금 보이시죠? 좌우로 지금 두 분이 보입니다. 저렇게 쭉 사방을 쭉 돌아가면서 33분이 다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삽삼조사에 대해서는 범어사판 그 선문차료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선문차료에 보면은 존상 그림 그리고 전법계 등이 소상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사찰의 조사전은 우리나라 큰 스님들, 특히 그 사찰과 직접 연관이 되는 큰 스님들가 많이 모셔져 있습니다. 진영탱화로서 이렇게 이제 많이 모셔져 있는데요. 사찰마다 조사전의 편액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는 조사전 이렇게 되어 있는 곳도 있고 조사당 또 전혀 다른 이름으로 되어 있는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통도사 같은 경우는 해장보각이라 그러죠. 거기에 자장율사, 계산조 자장율사 진영탱화가 모셔져 있고요. 부석사 조사당에는 의상스님의 소조상, 아마 소조상인가 그럴 겁니다. 소조상인지 복조인지 소조상이죠. 아마 진영 그렇게 이제 모셔져 있고요. 도갑사 국사전에는 도성국사, 수미왕사, 도갑사와 아주 중창주가 되시고 이런 분들, 개창, 중창 이렇게 되는 분들. 그 다음에 대둔사 조사전에는 아도화상, 아도화상 외에 많은 스님들. 송광사 같은 데는 국사전, 16국사가 배출됐다 그랬죠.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15분입니다만은 마지막에 고봉대화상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운중에서 국사 칭호를 받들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16국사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그 옥천사 조사정에는 의상스님이나 원효스님, 그리고는 근래 청담스님까지 진영이 쭉 이렇게 이제 있는 것을 보고, 여천 흥국사 그는 불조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조전으로 되어 있는데 부처님들이 모셔져 있기 때문에 불조전인데, 부처님들 모셔놓고 불일보조국사라든지 법수대사, 개특대사 등 흥국사와 연관이 되는 많은 분들이 이제 모셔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백양사는 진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영각으로 되어 있고 여환 스님, 중영큰 스님, 각진국사 이런 분들, 또 직지사 사명각이 되어 있는데 사명각이면은 사명대사가 모셔져 있겠죠. 사명대사. 쌍계사는 영모전이 되어 있습니다. 영모전이 되어 있고 여기는 뭐 우리나라 근대의 선지식들, 백계정심선사, 백송지엄선사 이런 분들 고성 15분 진영이 모셔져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어요. 이 외에도 대부분의 사찰에는 그 법당 내벽에 벽화로 모시기도 하고 탱화처럼 영탱으로 모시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쭉 돼서 어디든지 다 이렇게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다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그 사찰에 가보면은 호법 신중을 모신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호법 신중은 우리가 사찰에 들어서면서부터 사실은 호법 신중과 만나는 거예요. 금강문에 들어가면 인왕상 만나는 것도 역시 말하자면은 그 호법 신중이고요. 사천왕문에도 역시 호법 신중이고 다 그렇습니다. 산신도 역시 호법신에 해당되고 그런데, 이 호법신은 세상에서 이제 그 일반적으로 신으로서 숭배되는 수많은 그러한 무리가 부처님의 교화를 받아가지고 말하자면은 그 수행을 하면서 불법을 수호할 그러한 원을 세우고 항상 부처님을 따라 모시고 수행하는 집단을 보호하는 그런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신들이 모인 곳이 신중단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줄여서 중단 그렇게도 이야기를 하는데, 신중단, 대체적으로는 법당의 우리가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 대부분이 모셔집니다. 뭐 특이하게 왼쪽에 모셔지는 곳들도 가끔은 보입니다만은 대부분이, 그래서 스님들이 그 부처님 전에 예불 드리고 반야심경 칠 때 보면은 보통 오른쪽으로 이렇게 몸을 틉니다. 그쪽에 신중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신중탱화가 범어사 대웅전 안의 신중탱화 같죠? 예. 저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모셔져 있는데 사실 저 숫자보다도 훨씬 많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저기 광릉 그 봉선사에 주석하고 계셨던 스님 가운데 안진호 스님이라고 계십니다. 바로 그 안진호 스님께서 편찬한 그 우리가 의식문이 성문의범이라고 하는 그 책이 있는데, 바로 그 성문의범의 104위의 그 신들이 나와요. 그리고 뭐 경으로 보면은 다른 대승경전에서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특히 이제 화엄경 같은 데도 보면은 왜 선재동자, 남순동자라고 그러죠. 선재동자가 수많은 이런 신의 무리도 만나고 막 그러죠. 여러 계층을 만나는데, 이제 이러한 신들이 사실은 모두 선지식 아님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한 대목이기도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문의범에 나오는 104위, 보통 우리가 이제 신중단을 통해서 금강회상 104위, 제대성중 이런 식으로 이제 염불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러면 104위라고 하는 이분들이 도대체 어떤 분들이냐 하는 것을 우선 좀 알아두시면은 그 좀 성격이 규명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한번 읽으면서 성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는 무슨 금강이라고 하는 그 우리가 금강문에서 이제 금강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대외적 금강성자, 청제제 금강, 백독금강, 또 황수구 금강, 자정수 금강, 적성화 금강, 정제제 금강, 자연신 금강, 대신력 금강, 여기까지가 9분이 금강의 이름입니다. 그러면 금강문과 연관되는 그런 신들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금강의 이 대표적인 분들이 금강에서 지킨다, 인왕상으로서 지킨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물론 그 문만 지킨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만큼 말하자면은 외호한 그러한 신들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신중 가운데 보살의 존호를 쓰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경물건 보살, 정업색 보살, 조복의 보살, 군묘 보살, 이러한 분의 네 분의 보살 존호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 대명왕이 이제 쭉 나오는데 연마달과 대명왕 외에 9대 명왕이 쭉 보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왕의 명왕의 이름, 대명왕의 이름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천왕, 대범천왕, 제석천왕 요 이제 보이고, 그 다음에 사천왕문을 지키고 있는 비사문천왕, 지국천왕, 정장천왕, 광목천왕 신중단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궁천왕, 월궁천왕, 금강밀적 마해수라 천왕, 산지대왕, 대변제천왕, 대공덕천왕, 위태천신, 견내지신, 보리수신, 귀자모신, 마리지신, 사갈라용왕, 연마라왕, 자미대제. 자미대제 같은 거는 이제 나중에 칠성단에 가면은 북극성을 자미대제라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이미 이건 뭐 물론 후대에 들어왔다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만은 불법의 호법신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탐낭성군의 11성군 역시 칠성에 해당되는 분들 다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오라가 이거 뭐 팔부신중 쭉 하면서 나오죠. 호계대신, 복덕대신, 토지신, 도량신, 가람신, 옥택 혹은 가택신, 또 문호신, 문을 지키는 문호신, 뜰을 지키는 정신, 부엌을 지키는 조왕신, 산신, 또 우물신, 뭐 측신, 이거는 화장실도 신이 지킨다 그럽니다. 아, 탈나지 말라고. 측신, 그 다음에 애신, 수신, 화신, 금신, 목신, 토신, 방위신, 토공신, 예, 시직신, 광야신, 해신, 하신, 강신, 도로신, 성신, 초해신, 가신, 풍신, 우신, 주신, 야신, 신중신, 족행신, 명신, 목숨, 녹신, 복록, 선신, 악신, 또 벌병신, 벌 주고 뭐 병을 들게 하는 두창, 고철, 이것도 병 쪽에 해당되고, 2, 3제, 오행신, 이렇게 해서 104위인데 쭉 이렇게 이제 이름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산신도 들어와 있어요. 칠성도 들어와 있어요. 뭐 천신도 들어와 있어요. 지신도 들어와 있어요. 모든 게 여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신의 가피라든지 이런 것들은 큰 법당에 들어가서 부처님 전에 예를 갖추고 올리고 기도하고 난 뒤에 신중당에 기도하면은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바쁘게 우리가 칠성당에 저 갔다가 또 다른 또 소망이 있어가 산신각에 쫓아갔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정신없이 할 이유가 사실은 없는 겁니다. 이 신중단의 그걸 다 보면은 조왕신까지 다 들어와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이 우리가 이제 신중단 가운데 모든 신들이 총망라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그러면 우리가 올곧은 신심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기도 정진하고 수행하면은 사실 이들이 전부 다 옹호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자기들이 대신 다 하게 되어 있는 거라. 그런데 내가 마땅히 부처님 전에 신심으로 바른 마음으로 올곧은 마음으로 하지는 않으면서 내 욕망을 채우라 할 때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따로 이제 정각에 가가지고 그때 다시 또 이러면서 이제 하는 이와 같은 경우가 많게 됩니다. 사실 이제 이 신중 가운데 앞에 네 보살의 존호가 직접 보이기도 했지만은 그렇지 않은 신들도요. 다른 이름을 가진 신들도 가령 그것이 악신이라 할지라도 이 악신의 사실은 보살화현이라 이릅니다. 중생을 어떻게 방편으로 이끌까? 무서운 모습이라든지 뭐 갖가지의 모습으로 나쁜 곳으로 빠지지 않고 좋은 곳으로 가게끔 하면서 부처님 법으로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되어 있다 그럽니다. 경전의 내용에 보면은 그와 같은 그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성교방편으로 짐짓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 일부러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 이렇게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진정한 구도자라면은 그러한 수많은 신들은 두렵거나 겁나는 존재가 아니죠. 언제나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그러한 존재이고, 또 때로는 도반이 되어주기도 하고, 외롭고 쓸쓸할 때는 그러한 부분까지도 다 살필 수 있는 그러한 신들이 바로 법당 한켠에 부처님 옆에서 법을 들으면서, 예, 이렇게 법을 들어야죠. 부처님 법을 항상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 법을 들으면서 또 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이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서 이를 호법신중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줄여서 신중 그러죠. 법을 호지하고 있는 그러한 무리, 신의 무리. 그래서 이 신의 무리를 모신 곳을 신중단, 줄여서 중단 그렇게도 이야기한다는 것을 아시면서 법당에 가셔서 많은 신들이 있는 그런 탱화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면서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